어, 오늘은 내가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어, 내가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자 합니다. 옛날 그리스 사람들은 그들의 신들을 사람과 같이 묘사를 했었습니다. 사람과 같은 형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사람처럼 서로 사랑하고 미워하며 희로애락을 사람과 같이 하는, 사람보다 조금 고등동물인 것처럼 그렇게 자기들의 신들을 묘사를 했어요. 말하자면 인간의 상상력으로 신을 창조해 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도 하나님을 인간과 같은 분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편 오십 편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는 다른 분입니다. 다를 뿐 아니라 우리보다 높으신 분이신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보면은요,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간과 같은 수준으로 자꾸만 끌어내리려고 해요. 인간 수준으로 끌어내려놓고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합니다. 하나님을 무슨 대접을 그렇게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도 이렇게 생각하시겠지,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겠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기준이 뭐냐? 나를 기준으로 판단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머니 뱃속에서 하나의 인생을 이미 살았어요. 만일 거기서 잘못됐다면 광명한 이 세상에 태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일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또한 우리는 태어나서 두세 살 때도 나름대로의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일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우리는 일생을 살아가면서 그리 중요치 않게 여겼던 사건들은 대부분을 잊어버립니다. 아주 중요한 사건들만 기억하기도 우리의 머리는 너무너무 복잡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도 우리와 같은 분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처럼 하나님도 기억력이 나쁜 분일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조금만 인내하기 어려운 일이 닥쳐도 아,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는가, 나를 버리셨는가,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질문한 이 질문이 바로 성도들의 질문인 것입니다. 십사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는가, 주께서 나를 잊으셨는가. 뭘 보니까? 원수들이 승리한 것을 보니까. 삶 속에서 여러분, 우리보다 원수들이 더 잘되고 승리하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뭘 보니까요? 내가 비참한 지경에 떨어진 것을 보니까. 인생길에 우리가 비참하고 어려운 지경에 빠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또 뭘 보니까? 우리 교회가 부흥이 안 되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시작한 일인데도 교회가 부흥이 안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또 뭘 보니까 우리 집안이 안 되는 것을 보니까 예수님을 잘 믿겠다고 믿는데도 집안이 잘 되기는커녕 우환이 그칠 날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께서 나를 잊으셨나이까? 이러한 질문이 오늘 우리들의 질문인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을 한번 보십시다. 첫 번째 대답 십오 절을 보니까요, 내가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주께서 나를 잊으셨는가? 그렇게 질문을 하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내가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는가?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윤영이가 어렸을 때에 제가 바람을 쏘이겠다고 데리고 나왔어요. 그런데 엄마를 한번 놀려주고 싶은 생각이 나가지고 아기를 잊어버렸다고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애 엄마가 그냥 혼비백산이 돼가지고 뛰어내려오는 걸 봤습니다. 여인이 어찌 자기 배 아파 낳은 자식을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혹시 여인은 그 자식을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그랬어요. 또 시편 이십칠 편 십 절을 보면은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 하나님의 두 번째 대답을 보십시다. 십칠 절과 십구 절을 보니까요, 내 원수들이 너를 떠나가리라. 성도들은 질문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는가? 왜 내가 패배의 늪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가? 그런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은 대답합니다. 그렇지 않다. 십칠 절을 보니까 너를 헐며 너를 황폐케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십구 절을 보니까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구소련의 흐루시초프는 전설적인 인물이었던 스탈린이 죽자 그의 영향력이 너무너무 컸기 때문에 그 시체조차도 소련 땅에 묻고 싶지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국 땅에 묻기로 결심을 하고 프랑스의 드골한테 연락을 했어요. 그래서 나폴레옹이 안장된 앵바리드를 이용해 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나 거절을 당했어요. 거절을 당한 이유가 뭐냐? 그곳은 이 나폴레옹과 같은 영웅들을 묻는 곳이지 그 스탈린 같은 시정 잡배를 묻는 곳이 아니다. 그러므로 허락할 수 없다. 그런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워싱턴의 알링턴 묘지를 이용을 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거절당했습니다. 이번에는 영국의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문의를 했지만 거절당했대요.
이제 더 이상 도리가 없어서 마지막으로 한번 이스라엘에 한번 부탁을 해보자 하고 부탁을 했더니 좋다, 스탈린의 시체를 받아주겠다. 그런 연락이 왔는데 그 연락 말미에 피에스 편지 쓸 때 그러잖아요. 다 쓴 말 다 쓰고 나서 할 말이 또 있을 때 피에스 추신이죠. 그래가지고 피에스 해가지고 뭐라고 썼는데 그걸 보고 그만 급히 소련 땅에 묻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내용이 뭐냐? 이스라엘 땅은 과거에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 일이 있는 땅입니다. 누가 죽은 사람이 누가 살아났어요? 예수님이죠. 그 말을 읽고서는 급히 그냥 소련 땅에 묻었대요. 이스라엘에 묻었다가 또 예수님처럼 스탈린이 다시 살아나면 어쩌나 해가지고. 여러분에게도 다시 살아날까봐 두려운 원수가 있습니까? 꿈에 보일까 무서운 원수가 있습니까? 그것이 친구입니까? 또는 마귀입니까? 그런 원수들이 너를 떠나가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고 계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이처럼 일을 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감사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이 절에는 하나님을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오늘 하나님의 대답, 세 번째 대답을 보십시다. 이십 절을 보니까 내가 고난 중에 자녀를 얻으리라 그랬어요. 지금까지는 저절로 교인들이 왔는지 모르지만 이제는 해산의 산고를 겪어야 낳겠다는 것입니다. 기도로, 전도로 고통을 맛보고 나서야 자녀를 낳겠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이 십팔 절을 보니까요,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여러분, 여인이 아이를 임신해가지고 태교를 잘 한 뒤에 아이를 낳는 것, 이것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힘든 일이요 고난인 것입니다. 그러나 남편을 사랑하는 여인으로서는 남편 닮은 아이를 임신해가지고 출산한다는 것은 고난보다는 기쁨일 것입니다. 우리도 기도로 전도로 영적 자녀를 잉태해가지고 출산을 한다는 거, 이건 남들이 볼 때는 힘든 일이에요. 고난이며 고통인 것입니다. 그러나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이라면은 이것이 고난이 아니라 기쁨일 것입니다. 기도하고 전도하는 것을 고난에서 기쁨으로 승화를 시킬 때 주께서 분명히 영적 자녀를 많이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머지않아 이 성전이 가득하게 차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 하나님 네 번째 대답을 한번 보십시다. 이십 절에 보니까 내가 넓은 곳으로 거처를 옮기리라. 영적 자녀를 많이 낳아서 이 성전이 가득 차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건 너무나도 뻔하지 않습니까? 고난 중에 낳은 자녀가 뭐라고 하느냐? 이곳이 좁으니 넓혀서 우리로 거처하게 하라.
이사 가자고 난리가 날 것입니다. 우리 집도 자녀들 등살에 이사를 했어요. 왜요? 아침이 되면 막 난리가 나는 것입니다. 화장실이 한 개다 보니까 한 놈이 세수하러 들어가면 그 다음 놈이 급한 일이 보고 싶으면 난리가 나요. 화장실이 모자라서 이사를 했다. 좀 이상합니까? 가정집도 애들이 커지면 집을 더 큰 곳으로 옮겨야 돼요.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성도가 많아지면 건물을 옮겨야 돼요. 더 평수가 큰 곳으로. 이곳이 좁으니 넓혀서 우리로 거처하게 하라. 이런 아우성이 터져 나올 정도로 성도의 숫자가 많아지겠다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다음 다섯 번째 하나님의 대답을 보십시다. 이십일 절을 보니까요. 내가 놀라리라. 내가 놀라리라. 왜 놀라느냐? 누가 나를 위하여 이 무리를 낳았는고? 누가 이 무리를 양육하였는고? 나는 자녀를 잃었거늘, 나는 외로워졌거늘, 나는 원수에게 사로잡혔거늘, 나는 유리하였거늘, 누가 이 무리를 낳았는고? 이 무리는 어디서 생겼는고? 나는 홀로 되었거늘 어찌된 일인가? 누가 나를 위하여 그리하였는고? 아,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셨구나. 놀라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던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굳세게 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느냐? 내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겠다는 것입니다. 나와 다투던 자들이 멸망을 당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와 싸우던 자들을 눈을 씻고 봐도 찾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나를 치던 자들이 아무 힘도 없이 무력해져서 주저앉고 말겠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내 손을 붙들어 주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런 축복이 오늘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을 해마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질문에 대해서 이처럼 구체적으로 대답을 해주시고 설명을 해주시는데 우리 성도들은 어떠한 반응을 하나님 앞에 보여야 될까요? 첫 번째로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나무로 조각한 것 중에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그런 조각품이 있지 않습니까? 멋있잖아요.
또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십 절에서 여호수아는 말하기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화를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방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서 너희에게 화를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는 거예요. 역대하 십오 장 이 절을 보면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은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저를 찾으면 저가 너희의 만남 받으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저를 버리면 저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그랬어요. 우리 하는 대로 하나님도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함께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버리시겠다는 것입니다. 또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보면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면 하나님도 우리를 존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버리시겠다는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에는 예수님이 말씀하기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귀하게 여기겠다는 것입니다. 또 사무엘상 이 장 십 절을 보면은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깨어지겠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산돌 대신 예수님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가루로 만들어 흩을 것입니다.